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윤아입니다. 네, 제가 글램의 식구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얼마 전에 SNS에서 이걸 봤거든요. 여자가 나이 드는 공감 증상 top 8. 무섭죠? <laughs> 여러분들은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건조하다. 그리고 베개 자국이나 마스크 자국이 오래 간다. 술 마신 다음날 컨디션 회복이 안 된다. 노안이 왔다. 스마트폰이나 글자 잔상이 남는다. 그리고 눈이 뻑뻑하고 시려서 인공눈물 필수. 샴푸 후 머리카락으로 배수가 막힌다. 생리 불순을 겪는다. 환절기마다 독감으로 호되게 고생한다. 네, 작가님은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?
5개요.
5개요? 야, 어떡해. 작가님도 이제 30대 넘으셨죠?
네.
<laughs> 이게 30대가 넘어가면은 어쩔 수 없이 해당되는 것들이 전 한 2가지 정도만 빼고 거의 대부분 해당되는 것 같은데, 아, 진짜 당장 건강관리 하셔야겠습니다. 작가님도. <laughs> 네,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네, 바로 짠! 리포데이 올인원 우먼팩. 아시다시피 제가 결혼도 하고 육아도 하고 그렇게 바삐 살다 보니까 제 입으로 말하기 정말 민망하지만 제가 또 40이 넘었거든요. 아시죠? 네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얘기 뭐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 없는 나이. <laughs> 아, 뭐예요 반응이. 네, 지금 내가 시킨 것도 아닌데 모든 그 분들이 헉! 이렇게 놀라시는 그런 표정이 지으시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막 그런데 정말 20, 30대를 지나서 40대를 직접 겪으니까 느끼는 거는 나이보다 중요한 건 관리다 였어요. 네, 내 나이를 잊게 만드는 동안 관리. 이게 세월의 흐름 앞에서도 변치 않은 아름다움을 만드는 비결이 아닐까 싶은데요. 아, 근데 또 이런 거는 막 크게 티가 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태가 난다. 그래서 저는 평소에 딱 3가지 꼭 챙기는 게 있는데, 운동, 피부관리, 머리숱. 여러분 머리숱 정말 신경 쓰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어느 순간부터 이게 앞쪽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은 느낌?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도 머리를 좀 계속 롱헤어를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, 네, 이건 모두 다, 예, 운동도 일단은 체력이 받쳐줘야지 하는 거잖아요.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. 가장 기초는 체력 관리예요.
체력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운동을 하려고 해도 쓸 에너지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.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컨디션이 뚝뚝 떨어지고 방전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심지어 저는 막 귀도 안 들리고 운동할 때 너무 과격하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빈혈이 막 너무 생겨요. 제가 사실은 굉장히 저혈압이거든요. 그래갖고 막 제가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이제 혈관 관리 뭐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일단은 빈혈이 있다는 거는 이렇게 나이 들면서 이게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다 빠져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내 몸에 먼저 영양제를 찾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여러분들도 꼭 그런 날이 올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럴 때일수록 그 증상을 한꺼번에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나도 모르게 한두 가지 막 사다 보니까 챙겨 먹어야 하는 것들이 한 바가지가 이렇게 되는데, 네, 이게 바로 제가 이렇게 사는 영양제들이에요. 이거 보시면은 정말 힘든 게 뭐냐. 이렇게 커가지고 목구멍에 한 번에 넣으려고 하면 맨날 걸려가지고 토를 한 적도 있어요. 저는 진짜. 왜 이렇게 영양제가 큰 거야? 이거 어떻게 먹어? 이거 알죠? 이 알갱이 들어가는 게 이거 하나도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근데 이거를 이 큰 알갱이를 지금 몇 개를 먹어야 돼 지금. 그래서 촬영장 조명에 뭐에 건조하니까 뭐 히알루론산 먹어야 되죠. 뭐 술 즐기시는 분들은 운동할 때 프로틴 먹을 때, 그리고 뭐 커피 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게 카페인도 간에 무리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간 건강도 꼭 챙겨야 되고 피로회복을 해야 되니까 밀크시슬도 꼭 챙겨 먹어야 되고, 또 대본 보려면 눈이 중요하니까 루테인, 오메가3 먹어야 되죠. 또 이거 환절기 되면 면역력을 또 키워야 되니까 아연 비타민은 기본적으로 챙겨야 되죠. 진짜 영양제 챙겨 먹다가 진짜 배불러요. 내가 밥을 못 먹어. 배가 너무 불러서. 그리고 어느 순간 막 소화가 안 되는 기분 들지 않으세요? 네, 그러니까 너무너무 피곤하고 힘든데 <laughs> 이것도 하나하나 소분하는 것도 일이에요. 그런 고민들을 다 사라지게 만드는 이 한 팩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한 팩에 여성을 위한 22종의 영양성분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. 네, 이 통에 이 많은 영양제가 들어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. 헉, 엄청나죠? 대박이죠? 특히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우먼팩. 진짜 한국 여성분들을 위한 성분들로 배합이 꽉 채워져 있다는 거. 네. 피부관리, 항산화에 꼭 필요한 코엔자임 Q10부터 네, 콜라겐 짝꿍이죠. 비오틴. 이 친구를 챙겨 먹어야 머리카락이랑 손발톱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아까 제가 동안 관리할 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머리숱이라고 했잖아요. 네, 그거 지키려면 꼭 필요한 영양소인 거죠. 네.
그리고 히알루론산, 애기 피부, 수분감 채우는데 1등 공신인 거 아시죠? 여기에 빠지면 섭섭한 오메가3, 일상생활의 활력과 에너지 충전에 꼭 필요한 비타민 B군, 여자들이 매일 달려오는 그날, 매일매일 돌아오는 그날 있잖아요. 저도 굉장히 좀 아직까지 힘듭니다. 네, 철분, 구리, 엽산 꼭 챙겨 먹어야 되는데 그게 또 여기 한 팩에 다 들어있어요. 근데 또 별표 100만 개를 쳐야 되는 게 영양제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. 영양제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서 제 역할을 해내려면은 피부가 재생되는 것처럼 세포가 재생돼야 되는데 최소 기간이 한 3개월 이상은 걸린대요. 그래서 3개월 이상은 꾸준히 섭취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. 네. 이 리포데이가 또 좋은 게 까먹을 일이 없게 매달 정기 구독 서비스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. 네, 회원가입도 쉬워요. 진짜 1초면 가입이 끝나고요. 정기 구독 신청하면 50% 할인, 통크죠. 가장 좋은 건 영양제를 따로 구입해서 먹을 땐 다 비워지는 시기가 다르니까 그게 맞춰주는 것도 일이거든요. 근데 얘는 정기 구독만 하면 한 번에 해결이 됩니다. 네, 다 먹을 때마다 하나하나 구매하느라 번거로운 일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개별 포장이 다 되어 있어요. 이게 딱 한 달치거든요. 한 달치니까 뭐 해외 출장이나 지방 촬영 갈 때도 바리바리 싸갈 필요가 없어요. 난 그게 너무너무 좋아요. 이게 막 소분을 해가지고 그거 너무 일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나 힘들었는데 이렇게 간편하게 하나만 챙겨가면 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죠. 네, 영양소가 22종이나 들어있다고 해서 뭐가 많이 엄청 들어있을까 봐 막 긴장하셨죠, 여러분. 근데 이게 딱 제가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세 알. 사이즈도 정말 미니미예요. 굉장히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얘가 국내 최초로 초소형 사이즈라고 해요. 그러면 제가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영양 충전을 또 해야죠. 오늘치 영양소 충전 끝! 네, 여러분도 한 포로 끝내는 남다른 동안관리 리포데이 올인원 우먼팩으로 경험해보세요. 야, 진짜 와, 너무 민망하네요. 제 모습이 이렇게 나오니까.
저는 이 올인원 우먼팩을 보면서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이제 제 주변에 임신을 준비한, 이세를 준비하는 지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응. 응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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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지금 신혼부부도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런 친구들, 그런 부부들한테 이걸 선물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.
맞아요, 진짜. 그러니까 딱 이렇게 부부들한테 선물하기가 딱 좋아가지고 저도 그 생각 엄청 했어요.
네. 지금 또 이제 주변에서 30이 넘어가지고 결혼한 지인들이 이제 노산 고민을 좀 많이.
예. 그치. 그런 분들한테 딱이라니까. 그런 분들이 특히 영양제를 많이 챙겨 먹거든요.
네.
남편분들이랑 또 같이 먹더라고.
같이 요즘에는 패키지로 같이 먹더라고요.
예. 그러니까.
근데 이게 임신이라는 게 겪어본 사람들만 알듯이 사실은 미리미리 건강관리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저도 임신을 했을 때 이 먹어야 한다는 영양소, 영양제 이런 거를 막 챙겨 먹느라고 되게 힘들었었어요.
맞아요. 신물 나지.
고역이에요, 이게.
완전 고역이지.
그리고 그때는 왜 이렇게 예민한지 냄새 막 이런 것도
근데 약 때문에 또 입덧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그거 먹고.
네, 제가 그랬어요.
아, 그랬어요?
약 때문에 입덧을 하고 이게 약이 좀만 커도
<gasps>
그치, 막 역겹죠.
이게 역겨운 느낌이 들어서 좀 힘들어 했었거든요.
이게 소화가 잘 안 되거든. 이게.
굉장히 힘들어 했었어요.
어.
맞아.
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제품이 많지 않았을까? 그때 한 8년, 8, 9년 전인데.
그러니까. 아니, 이렇게 딱 컴팩트하게 나오면 좋은데 그때는 또 알약도 엄청 크죠.
오.
내가 아까도 그 얘기 계속했잖아요. 알약이 너무 커. 그래서 목에 막 걸려요.
너무 커. <laughs> 너무 힘들어.
그리고 특히 아연, 마그네슘 이런 종류들이 더 그래.
<laughs> 너무 커.
이게 하얀색 그 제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두껍고
아. 아.
맞아요.
굵고 막 이래가지고 저도 굉장히 애를 먹거든요.
아.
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겨우겨우 먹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정말 너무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막 컴팩트하게 딱 나와가지고 진짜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뭐 진짜 많은 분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먹는 게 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임신 진짜 준비하시는 분들 챙겨 먹어야 되는 영양제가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.
되게 조그매지고.
이게 진짜 손으로 셀 수가 없어. 이렇게 막 한 바가지 먹고.
진짜 많아요. 진짜 많아요.
그렇죠, 알죠?
네. 약 먹다 배불러.
배불러서 다른 걸 못 먹잖아요. 네, 그 정도로 굉장히 막 너무나 많은 진짜 그 영양제를 먹는데 뭐 활성형 엽산부터 뭐 코큐텐, 오메가3, 비타민 D, 아연 막 너무나 많은 걸 챙겨 먹는단 말이죠. 이제 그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. 네, 요거 한 포에 그냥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함량치가 아주 충분히 들어있다는 게 이게 포인트거든요.
하나. 신기해요.
어.
이게 진짜 신기해. 나는 진짜 내가 이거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. 더 좋으면 이제 주변 분들한테 막 빡빡빡 밀어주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이렇게 세 알밖에 안 들어있어요.
어.
근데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게 목 넘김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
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아까 저는 이게 한 포를 먹었거든요.
네.
아, 벌써 드셨구나.
근데 예, 두 포를 먹으면 안 돼요. 나 먹으려고 그랬거든.
아. 아.
근데
<laughs>
이렇게 세 알, 이렇게 조그맣게 세 알이 들어있네요. 세 알을 한 번에 먹었는데 그냥 쑥 들어가요.
아.
그치. 그리고
근데 이거 나 혼자 먹으면 남편이 지은아 내 건 없어? 이렇게 할 것 같은데.
언니가 이따 챙겨줄게요.
진짜요? <laughs>
<laughs> 남편분한테 제가 그랬다고 꼭 얘기하세요. 네.
저희 남편은 제가 먹으면 꼭 자기도 달라 하거든요.
네. 그러니까. 아, 그러니까 그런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아니, 어떻게 그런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왜 여자들이 먹으면 꼭 먹고 싶나 봐.
<laughs> 달라고 해.
내가 먹는 게 되게 좋아 보이나 봐.
<laughs>
그래서
이건 좀 좋아 보여요.
이거 좋아 보여.
좋아 보이죠?
<laughs>
네.
이 남자들을 위한 이 올인원
아, 남자 것도 있네.
아.
맨스팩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이게 임신 준비할 때, 어머, 지은 씨도 그랬어요? 남성분들도 같이 이 영양제를 같이 먹으면서 준비를 하거든요.
준비해야 돼요. 준비해야 돼요. 맞아요.
이것도 마찬가지로 맨즈팩엔 22종의 필수 영양소에 임신 준비할 때 중요한 활성형 엽산도 들어가 있습니다.
이게 제일 중요해요.
네, 귀찮은 건 딱 질색이 하시는 분들도 아주 간편하고 편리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다는 거.
이게
아, 근데 영양제는 내 몸을 위한 것인 만큼 제조 성분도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거든요. 네, 올인원 우먼팩, 맨즈팩은 제로 3원칙으로 합성 향료, 합성 착색료, 이산화 티타늄 이런 것들이 없어요.
우와.
깐깐하게 만들어졌고 성분 원산지를 투명하게 공개해서 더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완전히 좋은 거죠.
성분이 엄청나네요. 이거 저는 정기구독 당장 신청해야겠어요. 하나하나씩 남편이랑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좋네, 좋아. 꼭 먹어야겠네.
목 넘김이 아주 편해요.
네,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올인원 우먼팩으로 건강관리 시작하세요.